안녕하세요, 으라차차입니다. 포드 링컨이라는 브랜드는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제대로 비교해보지 않으셔서 가지고 있는 능력치나 매력을 모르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고요. 오늘은 미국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 포드와 프리미엄 브랜드급인 링컨의 4월 프로모션과 함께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현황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고급 정보 마구마구 가져가세요. 먼저 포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관심받고 있는 익스페디션입니다. 출시 소식 때부터 들썩이던 사전 예약 반응과는 다르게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직접 실물 보고 결정하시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차가 커도 너무 크거든요. 확실히 full-size SUV다운 크기가 압도적인데요. 가격대 역시 상당히 바람직하니 꼭 비교해보세요. 포드의 best-selling car 익스플로러입니다. 꾸준한 인기와 사랑에 점점 상승하는 판매량도 흐뭇하였는데요. 잠깐 물량이 부족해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상황이었지만 지금은 확보 완료입니다. 다만 플래티넘의 경우 색상의 여지를 조금 가지고 계신다면 즉시 출고 문제 없습니다. 정통 픽업트럭 레인저입니다. 이 모델이 드디어 정식 수입이 된다는 소리에 관심 가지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점차 우리나라도 픽업트럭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가는 상황에 합리적인 가격대로 나오진 레인저는 필수 비교 대상 모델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머슬 카 머스탱입니다. 사실 제대로 된 머슬 카는 아무래도 5.0이겠지만 좀 더 합리적인 감성을 가져다줄 2.3 모델도 만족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엔진 배기음 들어보신다면 가장 비싼 6,940만 원이 오히려 저렴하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링컨입니다. 포드와 마찬가지로 full-size SUV 내비게이터가 드디어 국내 정식 수입이 됩니다. 첫 출시 모델은 리저브 7인승 단일 트림으로 7인승 SUV의 정점이라고 보셔도 될 만큼 충분히 차고 넘치는 신뢰를 가지고 있습니다. 확보된 물량이 있으니 색상 정하셔서 으라차차로 전화주세요. 대형 SUV 에비에이터는 출시 때부터 이어온 인기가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가지고 있는 옵션 편의사항이 상당히 뛰어나고 동급 SUV 중에 합리적이면서도 폭발적인 출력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매력을 뽐내고 있는 중입니다. 리저브, 블랙 레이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두 확보 중으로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에비에이터의 동생격이면서 형을 따라잡으려고 하는 노틸러스입니다. 거의 흡사한 디자인과 가지고 있는 옵션 편의사항도 비슷하게 있기 때문에 5인승 SUV 보시는 분들께는 충분히 좋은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물량인데요. 곧 완판되고 나면 저 좋은 프로모션도 받지 못하니 선점하고 고민하세요. 인기 많은 코세어입니다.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왔을 때는 물량이 없다가 현재 확보된 물량이 거의 대방출 중입니다. 인기가 많은 모델은 분명 이유가 있다고 하죠. 세련된 디자인과 탄탄한 기본기, 무엇보다 적당한 사이즈로 많은 소비자들께 인기 만점입니다. 한번 체크해보세요. 오늘 포드 링컨 4월 프로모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승인이 걱정이시라고요? 재고가 없어 걱정이시라고요?
여기 리스와 렌트 전문가들의 힘찬 자동차 이야기 으라차차로 말씀 주시면 그 걱정 한 번에 날려드리겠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